자,
중국은 제일 뒤에 있고요.
두 번째 주자는 심석희 선수.
자, 조엘이 받았고요.
세 번째 주자는 관록의 노장 조해리 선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자, 김아랑.
김아랑에게 연결.
네 번째 주자로 바통을 받은 김아랑 선수.
자, 이제 기회가 좀 나가 괜찮습니다.
가볍게 인코스로 2위에 나섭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박승희 세게 밀어주고요. 힘있게!
됐죠?
정확하고 힘있게 밀어주는 환상의 호흡이네요.
됐습니다.
바뀝니다.
세 바퀴 남았습니다.
박승희!
세 바퀴 남았습니다.
자, 괜찮아요.
아, 잘해주는데요.
크게 타면서, 자, 크게 타면서 기회 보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밀어줄 때 세게 밀어줘야 돼요.
이제 박승희가 심석희에게
세게!
마지막 두 바퀴를 남기고 바통을 받은 심석희 선수. 중국의 견제를 뿌리치고 스퍼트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심석희 마지막 한 바퀴.
그리고 남은 운명의 한 바퀴. 심석희 선수 무서운 스피드로 중국 선수를 추월. 극적으로 1위 결승선을 끊었습니다.
석희가 해냅니다. 대한민국 메달입니다.
한편의 드라마 같은 역전승. 기쁨의 환호가 경기장을 가득 채웁니다.
박승희, 심석희, 조해리, 김아랑 드림팀 다움을 보여줬어요.
네.
김아랑
다시 봐도 절묘한 밀어주기.
자
자, 그리고
고된 훈련의 결과겠죠.
밀어주는 거 보세요.
그리고 한 바퀴를 남기고 역주에 성공한 심석희 선수.
보세요. 또
바깥쪽으로 타면서 바깥쪽으로 치고 나갔다는 건 이건 완벽한 승리입니다.
심석희 그래서 괴물 소녀 얘기했나요?
힘있게. 네.
괴력입니다. 괴력.
이미 아이스버그 팰리스는 태극기 물결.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잘해줬습니다, 우리 선수들.
온 국민의 응원에 보답해준 자랑스런 그녀들입니다.
4년 전에 빼앗겼어요.
네.
4년 전 밴쿠버의 악몽을 말끔히 씻어낸 오늘의 주인공들. 그 감회도 남다를 텐데요.
아, 단체전이라 <laughs> 후배들도 그렇고 더 떨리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네, 그런 긴장감 또 부담감도 잘 견디면서 저희 잘 해준 것 같아서 우선 후배들한테 너무 고맙고 음, 아, 이런 날이 오려고 그동안 네, 그렇게 힘들었었나 봐요. 네.
다 같이 정말 땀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것 같아서 오늘 정말 오늘이 제일 행복한 것 같고 음, 정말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힘들게 노력해서 얻은 금메달이라서 더 값지고 진짜 저도 오늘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다 힘들게 고생했던 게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다 같이 이렇게 웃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우리 선수 손을 꼭 잡고
마침내 금메달 시상대에 오르는 자랑스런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들.
좋아요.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하고 마음껏 웃어도 됩니다.
조해리
모두가 환한 미소로 기쁨의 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박승희와 심석희.
자랑스러운 다섯 선수들 반 릴레이로.
네.
소치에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싶다던 조해리 선수. 그 소원도 이루어진 것 같네요.
금메달.
4년 만에 되찾아온 금메달의 영광. 그 영광을 이뤄낸 빙상의 여왕. 그녀들의 땀과 열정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